바람은 속삭여 나를 부르네. 꽃잎은 춤추며 길을 열었네. 섬광처럼 빛난 내 두 바퀴 위에 자유는 손짓해 끝없는 하늘로. 산들 바람 뒤로 강을 넘네. 꿈은 가득 채워 가슴 속에 어디론가 향해 발을 구르며.
바람은 속삭여 나를 부르네. 꽃잎은 춤추며 길을 열었네. 섬광처럼 빛난 내 두 바퀴 위에 자유는 손짓해 끝없는 하늘로. 산들 바람 뒤로 강을 넘네. 꿈은 가득 채워 가슴 속에 어디론가 향해 발을 구르며 목적지 없이도 빛나는 나의 여정. 봄의 향기 타고 달려나가 멈출 수 없는 두근거림을 따라 자유롭게 춤추는 나의 심장. 라이더의 여정은 이제 시작해. 노을이 번져도 멈추지 않아. 어둠 속에서도 불빛을 찾아. 별들이 속삭여 길을 알려줘. 끝없이 펼쳐진 이 거리의 자유. 힘겨울 때마다 다시 일어나 내 속에 숨어있던 빛을 비춰봐. 온 세상이 곧 나의 무대가 돼. 봄의 길 따라 너와 함께 간다. 봄의 향기 타고 달려나가 멈출 수 없는 두근거림을 따라 자유롭게 춤추는 나의 심장. 라이더의 여정은 이제 시작해. 노을이 번져도
식사를 먼저 하러 가시는 게 어떨까요?
네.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발표나 이러면은 그 식사하고 나서 네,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저 CFMOTO 라이더 카페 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두들 여기 먼 길에서 오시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다 오신다고 다 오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디 좀 나갔다가 엊그제 입국해갖고 피곤해서 안 온대.
어, 아, 그래요? 어디 다녀오셨어요?
예, 장인어른들 모시고.
햇빛 아래 길을 달려 바람 부는 곳으로 손에 손을 잡고 가고 우린 멈추지 않네. 저 멀리 호라이즌 보며 마음 하나 되어 가네. 속도 높여 더 빨리 이제 걱정은 없네. 우린 Brothers Rider 끝없이 달려가. 우린 Brothers Rider 하늘 아래 자유로워. 밤하늘 별빛 속으로 모험은 이제 시작. 도시 불빛 뒤로 하고 미래 향해 달려. 우린 Brothers Rider 끝없이 달려가. 우린 Brothers Rider 하늘 아래 자유로워. 새 길을 찾아갔네. 다른 날 올 때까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너와 나 우린 하나. 오, 우린 달린다 끝없는 길 위에 눈부신 바람 속 자유를 찾아. 힘찬 엔진 소리 우릴 부른다. 모험의 길로 함께 달려가자. 태양 아래 펼쳐진 너와 나의 꿈 바퀴 자국 다르며 강해지는 운명. 모두가 친구야 우리의 이름. 형제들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CFMOTO 하나가 된다. 모두의 열정 여기 담겨있어. 힘을 모아 함께 외쳐봐. 우린 하나다 우리의 형제들. 밤이 오는 길 위도 어둡지 않아. 빛나는 별 아래 마음이 따뜻해. 서로를 믿고 나아가는 순간 더 크게 외쳐 우린 하나다. 우리 CFMOTO 하나가 된다. 모두의 열정 여기 담겨있어. 힘을 모아 함께 외쳐봐. 우린 하나다 우리의 형제들. 바람을 가르며 더 빠르게 또 다른 세상을 향해 우리의 소속 형제들 하나도 놓치지 않아.
편집은 저기 상일이 형이 하니까. <laughs> 나는 막 찍기만 해.
그때 80kg 안팎.
알아, 알아, 괜찮아.
우린 브라더스 라이더 끝없이 달려가. 우린 브라더스 라이더 하늘 아래 자유로워. 우린 하나다 우리의 형제들. 심장의 고동 소리 느껴. 불파워 엔진 감아봐 소설. 이제 나가 더 멀리 더 높이 눈부신 길 끝을 향해 go. 어둠 속을 뚫고 now 빛나는 별을 잡아봐. 네 꿈속을 들어가 내일을 향해 지금 가. 풀 파워로 달려 모든 걸 뒤로 멈추지 마. 우린 멀리 가고 있어. 먼 라이더 클럽 CFMOTO 스파이크 말나 밟고 파표 소리 질러 800mt 바람을 타고 700 CLX 질주하자 600 실지 속도 느껴. 파워 SR 파워를 느껴봐. 3의 SR 타이탄 기분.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함께 달리며 자유를 느껴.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심장이 뛰는 순간이야. 2.4 NTX 새로운 모험이 길 위에서 우리를 기다려. 슈를 불과 함께하는 이 순간 라이더스 클럽.
두 명만 뽑으면 돼요. 두 명.
둘이서 한 명, 한 명.
네. 오! 한 명. 한 명 모시고.
여기 대기 이겼잖아.
대기 세 명. 예.
야, 아니, 두 명 해줘요.
여기 두 명, 두 명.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자, 가위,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둘이 해야 돼, 둘이 해야 돼. 둘이 해야 돼, 둘이 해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와!
세 명 다 됐. 1등. 네. 박수! 자, 두 번째.
이게 뭔데, 사이즈 뭔데?
2X 라지예요.
아, 양보할까? 이거 너무 얼굴이 작다.
그러니까 양보 한번 하세요.
양보할게.
인생 선배로서 양보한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
속도 느껴 파워 SR 파워를 느껴봐. 3의 SR 짜릿한 기분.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함께 달리며 자유를 느껴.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심장이 뛰는 순간이야. 2.4 NTX 새로운 모험이 길 위에서 우리를 기다려. 슈를 불과 함께하는 이 순간 라이더스 클럽의 시간. 속도는 우리의 언어. 모터 소리 음악 같아. 바람과 함께 춤추며 멈추지 않는 우리의 여정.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함께 달리며 자유를 느껴. 우린 라이더스 클럽. 심장이 뛰는 순간이야.
과연 열선
오지 않을 이 고동소리 새벽을 깨우며 함께 멀리 가자.
다 좋은 거예요. 야, 근데 왜 나는 안 줘?
심장의 리듬 느껴봐. 파워로 달려 모든 걸 뒤로 멈추지 마.
저희는 한 몸이에요. 누가 누가 먹을지 몰라.
우린 멀리 가고 있어.
아니, 선물 왜 나 안 주냐고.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저도 못 받았어요. 저도 못 받았어요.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릴 따라와. 파워로 달려 모든 걸 뒤로 멈추지 마. 우린 멀리 가고 있어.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릴 따라와. 벌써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릴 따라와. 모두 모여 라이더스 클럽 CF 모터스파크에서 만나. 타고 파피오 파피오 소리 질러. 800mt 백셀렉트 바람을 타고 출발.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릴 따라와. 모두 라이더스 클럽 CF 모터스파크에서 만나. 타고 파피오 소리 질러. 800mt 바람을 타고 출발. 실종하자.
자, 필요하신 분 꼭 주세요.
쪽에서 얘기해봐.
다른 게 아니라 이거 열선 조끼랑 바지는 저희 이게 운영진들끼리 얘기해서 의논을 했는데 파주에서 제일 멀리서 아침부터 오셔가지고 그래서 또 CLX 혼자 단기종 혼자 타고 오셔가지고 좀 저희가 좀 멀리서 오시고 감사해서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회원님들의 의견은 어떠실까 싶어요.
아래 위 다 주는 거야?
네!
네, 한 벌 다.
네, 한 세트.
필히 줘야 돼. 아침에 엄청 춥게 왔어.
왜냐면 이거는 열선 넣고 그냥 토시 안에 그냥 그거라서. 네. 두 개 다 있다라 죄송해요. 네. 그래서 요거 드리려는데 어떠신지 의견 좀 궁금합니다. 네.
이은성, 이은성.
네, 감사합니다. 주셔서 왔고요. 일단은 뭐지, 운영진들이 주신 거니까 일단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마음 받고, 사실 저는 추울 때는 잘 안 타요. 그래서 드릴게요. 다른 분한테 양도를 할 건데 오신 분 중에서 제일 어리신 분, 경품 안 받아고 제일 어리신 분.
어리신 분. 어리신 분.
제일 늙으신 지금 어린애 진짜 담배 피고 있네.
명하신 분.
애기들 담배 피고 있네.
형들 다 있는데 지금.
연배 있으신 분들은 금전적인 여유가 좀 더 있고 어린 친구들은 금전적인 여유가
아니, 제일 연장자가 어떻습니까? 제일 연장자가 춤이 잘 타니까. 제일 연장자.
자, 20대 주목.
아니 잠깐만. 연장자 주면 안 돼요? 애들 적잖아.
아니, 근데 연장자한테 두 분 있어요.
버틸 수 있다.
60년생.
가위바위보 해야지 뭐. 가위바위보 해야지 뭐.
난 저거 집에 많아. 저기 형님께서
자, 오늘 오셨는데 그 어린 친구들 중에서 경품 못 탔다. 없는 사람.
일로 와, 일로 와.
경품 못 받은 사람 진짜로.
아니, 나 받았어.
그럼 이거 저 친구한테.
네, 알겠습니다.
자, 갈아입고 패션
그렇지, 다 벗어 그냥.
근데 아까 몇 년생이요?
몇 년생인지 말씀하시는 분도 말씀하시고.
2001년생.
잘 치겠습니다. 뭐야, 너 말 안 해? 좀만 더 말하고 와. 좀만 더 말해. 형들한테.
CFMOTO 화이팅!
또 뭐 따로 개인적으로 활동하실 분들 활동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알차고 유익하고 지원도 많이 받는 행사를 만들어서 한 번 더 올해 안에 또 한번 전국 모임 한번 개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고, 자, 조심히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운영진 감사합니다.
혹시 단톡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단톡방 들어와서 저희 소통하시면 되니까 단톡방에 들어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심장의 고동 소리 느껴 풀고 안진 감아봐 스로틀 이제 나가 더 멀리 더 높이 눈부신 길 끝을 향해 go. 어둠 속을 뚫고 나와 빛나는 별을 잡아봐. 내 꿈속으로 들어와 내일 향해 지금 가. 풀 파워로 달려 모든 걸 뒤로 멈추지 마. 우린 멀리 가고 있어. 모두 모여 Riders Club See that's when models 바이크에서 만나 멈추지 마. 우린 멀리 가고 있어. 모두 모여 Riders Club CFMOTO 버스 바이크에서 만나. 바이크 펴 펴 소리 질러 바이크 그냥 비바람을 타고 700 CLX 실주하자 sit back cool 속도 느껴 850SR 파워를 느껴봐 300SR 짜릿한 기분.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함께 달리며 자유를 느껴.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심장이 뛰는 순간이야. 300 LX 새로운 모험이 길 위에서 우리를 기다려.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 라이더스 클럽의 시간. 속도는 우리의 언어 모터 소리 음악 같아 바람과 함께 춤추며 멈추지 않는 우리의 여정. 우리는 라이더스 클럽. 함께 달리며 자유를 느껴. 우리는 라이더스. 심장이 뛰는 순간이야. 끝나지 않을 이 고동 소리 새벽을 깨우며 함께 멀리 가자. 심장의 리듬 느껴봐. 풀파워로 달려 모든 걸 뒤로 멈추지 마. 우린 멀리 가고 있어. 벌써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릴 따라와. 벌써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리를 따라와. 벌써 다가온 미래, 우린 이미 날아가. 어둠은 더 이상 없어. 빛이 우릴 따라와.
바람은 속삭여 나를 부르네. 꽃잎은 춤추며 길을 열었네. 섬광처럼 빛난 내 두 바퀴 위에 자유는 손짓해 끝없는 하늘로. 산들 바람 뒤로 강을 넘네. 꿈은 가득 채워 가슴 속에 어디론가 향해 발을 구르며 목적지 없이도 빛나는 나의 여정. 봄의 향기 타고 달려나가 멈출 수 없는 두근거림을 따라 자유롭게 춤추는 나의 심장. 라이더의 여정은 이제 시작해. Yeah. 노을이 번져도 멈추지 않아. Yeah. 어둠 속에서도 불빛을 찾아. Yeah. 별들이 속삭여 길을 알려줘. 끝없이 펼쳐진 이 거리의 자유. 힘겨울 때마다 다시 일어나 내 속에 숨어있던 빛을 비춰봐.
온 세상이 곧 나의 무대가 돼. 봄의 길 따라 너와 함께 간다. 봄의 향기 타고 바람을 가르며 달려가네. 어둠 속에서 빛이 나네. 타이어의 흔적 남기며 세상이 부르짖어 외치네. 라이더여 돌아왔네. 불꽃 속을 뚫고 왔네. 포기란 없어 끝까지 자유를 향해 전진하네. 라이더여 돌아왔네. 불꽃 속을 뚫고 왔네. 포기란 없어 끝까지 자유를 향해 전진하네. 강철의 심장 뛰고 있네. 속도 속에 진실 찾네. 두려움엔 눈 감지 않고 외치는 소리 멈추지 않네. 라이더여 돌아왔네. 불꽃 속을 뚫고 왔네. 포기란 없어 끝까지 자유를 향해 전진하네.
어둠을 뚫어나가는 길, 모두가 기다리던 그 빛, 모험 끝에 웃고 서있네. 빛 아래 모두 소리치네.
라이더여 돌아왔네. 불꽃 속을 뚫고 왔네. 포기란 없어 끝까지 자유를 향해 전진하네.